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2022년 최고의 드라마 이상한변호사우영우, 환혼, 스물다섯 스물하나란 제목의 외신기사와 해외 토론 게시판 레딧에 올라온 2021년, 2022년 최고의 K드라마는 이란 제목의 게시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계절도 가을로 접어들면서 지금까지 이슈가 되었던 한국 드라마를 정리하는 외신 기사가 많습니다. 요즘 외신들의 주제는 거의 비슷합니다. 꼭 봐야 할 한국 드라마 탑10, 명작 K드라마 탑10 등 외신 기사가 한국 드라마 광고 게시판처럼 변하는 것이 추세인 듯합니다. 특히 작년에 오징어 게임부터 한국 드라마의 열풍이 세계적으로 불면서 이런 현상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올해가 다 가지 않았지만 올해 나온 드라마의 시청률을 정리한 외신이 있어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사내 맞선, 평소 slow burn K드라마 스토리와 달리 김세정, 안효섭, 김민규, 설인아의 사내 맞선은 지루할 틈 없는 빠른 전개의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사내 맞선은 정체를 숨기고 CEO와 데이트를 하는 직장인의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입니다. 방송 내내 평균 시청률 9.3%라는 인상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총 12부작으로 구성된 드라마라 팬들은 새 시즌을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스물다섯 스물하나, 김태리와 남주혁의 로맨스 멜로 스물다섯 스물하나는 사랑과 스포츠, 꿈의 융합으로 시청자들에게 어필합니다. 빗나간 시간과 예상치 못한 상황에 의해 운명이 시험되는 두 청년의 로맨틱한 꿈추구를 그린 작품입니다. 드라마는 시청자들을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며 웃고 울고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스물다섯 스물하나는 평균 9.6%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역사에 길이 남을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 가족에 관한 민감한 문제 및 로맨스를 주제로 한 드라마를 좋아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렇다면 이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들의 블루스는 한지민, 이정재, 신민아 등이 출연하는 옴니버스 드라마로 제주의 옛스러운 마을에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립니다. 느린 전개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여전히 시청자들이 공감한 등장인물들의 이야기를 사랑했습니다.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전체 평균 시청률 9.9%를 기록했습니다. 이상한변호사우영우, 최근 종영한 법정 로맨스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탄탄한 스토리와 배우들의 열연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불의와 차별에 맞서 싸우며 법정 안에서 활약했던 자폐증 변호사의 이야기를 따라갑니다. 다소 낮은 시청률로 첫 방송됐지만 이상한변호사 우영우는 점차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평균 11%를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박은빈의 드라마는 넷플릭스 글로벌 차트 8주 연속 1위를 달리고 있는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드라마의 성공에 힘입어 작품을 새롭게 단장한다며 현재 2024년 시즌2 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환혼, 정소민과 이재욱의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가 전세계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10주라는 긴 시간 동안 멋진 시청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이 시리즈는 운명과 마법에 의해 삶에 통제되는 마법사들의 이야기를 그립니다. 드라마 내내 환혼은 뛰어난 캐스팅으로 9.9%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잊지 못할 임팩트를 선사했습니다. 특히 환혼 역시 인상적인 CGI와 드라마 효과로 국내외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다음은 2021년, 2022년 최고의 드라마는 이란 제목의 게시글이 해외 토론 게시판 레딧에 올라왔는데 이 게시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감사 스물다섯스물하나 정말 좋은 드라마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드라마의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아 끝내는데 몇 주가 걸렸습니다. 씁쓸한 결말인 방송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맞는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막 끝냈는데 너무 좋았어요. 16부작 이상으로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발전할 수 있는 스토리가 많아서 좋았습니다. 나의 해방일지는 2022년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입니다. 옷소매 붉은 끝동이 최고였죠. 나는 사내맞선을 정말로 재미있게 봤습니다. 철인왕후 과소평가되었다고 할까요? 너무 좋았는데 마지막에 좀 늘어져서 아쉬웠던 기억이 납니다. 아래는 지난 2년 동안 최고의 드라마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상한변호사우영우, 스물다섯스물하나, 옷소매 붉은 끝동, 사내맞선, 그해 우리는, 빈센조, 슬기로운 의사생활 2입니다. 스물다섯 스물하나는 평균적인 높은 시청률을 감안하면 좋은 드라마라는 게 일반적인 공감대입니다. 사내맞선과 빈센조가 최고였습니다. 나는 갯마을 차차차가 최고였습니다. 괴물, 지난 몇 년 동안 최고의 K드라마 스릴러 범죄 드라마, 모든 주요 배우들의 절대적으로 놀라운 연기. 구경이와 대박부동산을 즐겼습니다. 인간수업, 다른 어떤 K드라마도 이만큼 나를 사로잡은 적은 없습니다. 스물다섯스물하나, 이상한변호사우영우, 갯마을 차차차, 그리고 우리들의 블루스. 우리들의 블루스는 나를 감동시켰고 아마도 나의 아저씨와 동등했을 것입니다.
스물다섯스물하나 나를 위한 1등 이상한 변호사가 두 번째다. 이제 막 끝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그게 내 선택이야. 확실하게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판타지를 좋아한다면 환혼을 시청해야 합니다. 당신은 완전히 푹 빠져서 그것을 볼 가능성이 큽니다. 검은 태양은 역대급은 아니지만 남국민의 변신과 유오성 악역을 보는 재미, 그리고 단 12화. 오징어 게임, 빈센조, 2부, 군검사, 도베르만. 나는 지금 넷플릭스에서 모범가족을 좋아합니다. 왠지 한국 스타일의 오자크가 생각납니다. 조선의 정신과 의사 유세풍. 나는 이것을 언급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지만 사운드 오브 매직은 나에게 정말 정말 좋은 드라마였습니다. 지금 나온 모든 K드라마는 그냥 명작들이야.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전체적으로 스물다섯, 스물하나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각축을 벌이고 있는 듯 합니다. 제가 이 댓글을 보면서 느낀 것은 아주 다양한 드라마가 해외 드라마 팬들로부터 사랑받는다는 게 더 주목됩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드라마가 나와서 다양한 해외 팬들에게 사랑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